예, 안녕하세요. KB국민은행 클라우드 플랫폼부 김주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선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 그 이천십일 년부터 저는 네이버 클라우드에서 그 클라우드를 처음 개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아스라고 잘 알고 계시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파스, 사스형까지 개발을 했었고, 이후에는 그러한 그 퍼블릭 클라우드를 내부의 개발 환경과 서비스 환경까지 확대해서 그 내부의 내부 계열사들의 제, 그 지원을 했었고요. 어, 이후에는 공공 클라우드 그리고 금융 클라우드까지 개발과 서비스 운영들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이십 년에는 클-, 네이버 클라우드를 나와서 그 작은 스타트업에서 에이더블유에스 기반의 서비스를 운영하는 부분들을 좀 지원을 했었고요. 어, 그러다가 어떻게 올해 이월에 어, 케이비금융그룹에 합류하게 되었고요. 현재 제가 맡고 있는 것은 케이비금융그룹 여-, 전체 계열사들의 클라우드 전환에 있어서 안정적으로 진행하고 랩, 그 agile하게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대한 거버넌스적인 측면의 그 지원을 하고 있으면서 그 케이비국민은행에서는 그 클라우드, 프라이빗 클라우드 환경과 퍼블릭 클라우드 환경들을 모두 사용할 수 있게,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supporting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그 제가 주제, 그 발표할 주제는 간단하게 왜 클라우드냐, 현재 클라우드를 왜 얘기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런 환경에서 케이비금융그룹의 케이비원 클라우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고, 앞으로 케이비금융그룹에서 클라우드 환경으로의 전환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고 어떠한 방향성으로 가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먼저 그 발표를 다 하기 전에 제가 좀 두괄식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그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보통 가장 크게 얘기하는 게 agile한 것이고요. 어, 저희 그 케이비금융그룹의 그 회장님부터 여러 임원들께서 저희 그 케이비금융그룹의 조직이 agile하게 꾸며져야 되고 일하는 방식도 변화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의 그 방향성으로 논의를 하고 계시고요. 그런 부분에서 이 클라우드가 밑받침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클라우드 자체가 아시는 것처럼 agile하고 rapid하게 비즈니스를 지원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그 클라우드를 선택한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한 배경에서 K, 케이비금융그룹 내에서 어떻게 클라우드를 준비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것 중에 하나가 케이비원 클라우드라고 하는 내용이 될 것 같, 될, 되겠고요. 그 이후에 저희가 이러한 준비된 환경에서 어떻게 클라우드를 전환하고 있는지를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많이들 보셨을 것 같은데요. 기존 그 IT 인프라 환경에 비해서 그 클라우드 인프라 환경으로 전환됐을 때 어떤 부분들이 개선되는지에 대한 그 설명입니다. 아무래도 기존 그 IT 환경에서는 그 계획적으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겠죠. 어떠한 서비스를 런칭을 하게 되면 그 서비스 런칭을 위한 인프라 규모를 산정을 하고 그 인프라를 구축할 상면을 확보하고 인프라를 구매하고 그 인프라를 유지 보수할 인력 또는 개발할 인력들을 확보하는 그런 일련의 절차들을 거쳐서 그 작업을 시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가상화라는 그 기술적인 트렌드가 나오고 그 가상화 기술을 기반으로 클라우드 서비스라는 것을 이제 제공을 하게 되죠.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해서 앞에서도 많이 말씀들 하셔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잘 아실지 잘 모르, 모르겠습니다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하는 것은 그 고객이 원하는 어떠한 리소스를 고객이 원하는 특정 시점에 즉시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말하고요. 그러한 그 원하는 리소스가 인프라인 경우는 infra as a service, 플랫폼인 경우에는 platform as a service, 이런 식으로 상품 타입에 따라서 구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클라우드 인프라 환경에 대해서 이제 저희 쪽에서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것은 그 가상화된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네트워크 풀, 그 위에 그 스토리지라든가 서버 가상화된 풀을 제공을 하는 것이고요. 이런 그 환경을 제공했을 때는 클라우드 환경이 이미 있는 경우에 그 각 사용자들이 필요한 경우 리소스를 즉시 할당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클라우드 환경을 기반으로 해서 그 케이비금융그룹 내에 어떤 서비스들도 비즈니스 민첩성을 가지고 바로 대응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어, 컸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그 클라우드에서는 그 아무래도 여러 가지 필요한 리소스들을 다 제공하려고 하다 보니 신기술에 대한 부분들도 에이아이를 포함한 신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에이피아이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IT 인프라의 경우에도 클라우드의 경우에는 사용량만큼만 과금이 되기 때문에 초기 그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예산을 크게 잡지 않아도 되는 그런 이로움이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거점을 준비해서 사-, 사업을 하려고 할 경우에도 그 아이디씨를 협의, 그 섭외하고 거기에 상면을 준비하는 등의 여러 가지 제반 비용과 그, 그 프로세스가 필요하지만 클라우드를 활용할 경우에는 대부분의 클라우드 회사들이 글로벌 거점들을 준비하고 있어서 그 글로벌 거점에 진입하는 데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필요로 하는 그 시점에 리소스를 사용을 하고 트래픽이 증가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그 서버 인프라를 증가시키는 것들이 쉽기 때문에 agile하게 그 비즈니스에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러한 방향성에서 저희 그 케이비금융그룹은 이천십팔 년부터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클라우드 환경에 런칭을 시키고 있었고요. 또한 그 각 씨에스피와 씨에스피 업체와 협의해서 금융에 필요한 여러 가지 보안적인 절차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시겠지만 금융권의 가장 큰 어려운 점이 하나가 그 망분리 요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망분리 요건이라고 하는 게 좀 와닿지 않을 수 있을 것이고요. 어, 실제로 접근하지 않아, 않아보신 분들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회사에서 보통 일하실 때는 그 이메일이라든가 또는 Confluence, 위키 같은 것들을 통해서 동료분들과 협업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 아, 그런 것들이 망분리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인터넷에 있는 어떠한 정보를 Confluence의 위키 페이지 같은 데 정리를 하고 공유하려고 할 때 망분리가 된 내부에 들어와서는 어떤 그런 정보를 클릭하면 외부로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정보를 보려면 다시 인터넷 피씨로 가야 되는데 인터넷 피씨에서는 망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에 정리된 문서를 볼 수가 없고, 이러한 것들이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데 저희는 클라우드를 사용할 때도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지켜야 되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희 그, 그, 이, 이 부분은 이제 금융에 종사하시는 많은, 많은 분들, 모든 분들의 공통적인 어려움이고 개선을 희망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올해 그 금융위원회에서 이런 부분에 대한 완화 조치를 계획하고 있고, 아마도 내년부터는 좀 더 원활하게 적어도 개발 환경은 망분리 요건 없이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또한 저희는 거기에 맞춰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클라우드의 사용성에 있어서 저희 그 케이비금융그룹에서 퍼블릭 클라우드와 내부에서 관리하는 프라이빗 클라우드를 통합 관리하는 그런 시스템을 준비를 했고요. 그, 그 서비스가 케이비 원클라우드라는 이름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작년 말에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환경에서 어, 저희 기존 서비스를 포함해서 신규 서비스들을 클라우드 환경으로 런칭하는 부분들을 계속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어, 그 케이비 원클라우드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부의 프라이빗 클라우드, 그 쿠버네티스 기반의 PaaS와 브이엠들을 관리하는 아이아스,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보안의 관리, 보안적인 부분의 정책 관리를 할 수 있는 보안 마스터 존으로 구성을 하고요. 어, 퍼블릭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는 에이더블유에스, 애저, 구글 클라우드, 네이버 클라우드, 엔에이치엔 토스트 클라우드 이렇게 어, 다섯 개 씨에스피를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free zone을 그 특정 씨에스피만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그로 인한 장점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특정 벤더에 종속되는 부분을 좀 피하고 또한 그 각 씨에스피마다의 어떤 장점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장점을 좀 취할 수 있도록 그 여러 씨에스피들을 같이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그 케이비 원 클라우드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습니다만 그 여러 가지 제약으로 인해서 아직 충분히 클라우드스럽게 필요한 시기에 바로 리소스를 사용할 수 없는 좀 한계가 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저희 입장에서는 계속 고도화하는 입장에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그 상용 소스, 오픈 소스들을 병행해서 활용하는 부분이 있고, 지금 추가적으로 상품들을 제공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러한 것들은 뭐 에이아이에서 필요한 지피유 서버라든가 그 여러 데이터들을 관리하기 쉬운 오브젝트 스토리지, 이런 상품적인 측면에서의 추가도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운영관리 자동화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좀, 어, 어떤 것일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클라우드는 원래 다 자동으로 되어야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제약으로 인해서 자동화가 되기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보안 솔루션만 해도 뭐 십여 가지가 넘게 되어 있, 있고요. 그런 일부 솔루션의 경우에는 반드시 승인을 받아야지 그 사용을, 사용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 그 서버를 생성해서 실제 서비스에 투입을 하기 위해서는 그 각 인력들의 투입이 되어야지만 사용까지 그 이루게 되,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자동화할 수 있, 있을지 그, 그런 소프트웨어들에 대한 그 개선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이렇게 준비한 케이비 원 클라우드의 그 서비스를 올리고 있는 사례를 몇 가지 소개드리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마이데이터 서비스입니다. 그 케이비 스타뱅킹이라고 하는 앱을 사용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마이데이터라고 하는 정보를 그 스타뱅킹 앱에서 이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어, 이런 서비스를 저, 처음에 런칭할 때 그 규모를 가늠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 있기 때문에 인프라 구축에 어려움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클라우드 환경에 초기 구축하면서 초기 비용을 낮추고 이후에 서비스 확장에 따라서 인프라를 증설해 나가는 그런 구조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리브넥스트는 그 금융 플랫, 그 Z세대를 위한 금융 플랫폼을 목적으로 해서 그 젊은 고객들을 대상으로 그 진행한 프로젝트고요. 역시 그 초기에 그 수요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예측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어서 예, 이런 형, 그 클라우드 환경에서 구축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그 미래 컨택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에이아이 기반 콜센터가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그 역시 그 사용자가 얼마나 늘어날지 모르고 저희가 케이비금융그룹 내에 있는 여러 계열사들이 사용을 하려고 하다 보니 처음 언제 그 계열사가 들어올지 그 이- 시기를 정확히 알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그 구- 구축은 전체적으로 다 하게 되고, 다만 그 용량이라든가 하는 부분들은 계열사가 서비스를 이용하는 시점, 그 시점에 늘릴 수 있도록 하는 구조로 역시 구축을 했고요. 현재 지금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융 환경에서 클라우드를 이용하면서 이제 어려운 점, 이거는 이제 저희가 퍼블릭 클라우드를 사용하면서 어려운 점도 있었고, 내부적인 그 퍼-, 프라이빗 클라우드를 구축하고 이용하면서 제공하면서 겪은 어려움도 있는데요. 그 유투엘이라고 해서 기존의 유닉스 환경, 뭐 에이치피, 선, 뭐 기타 등등의 그 유닉스 환경에서 리눅스로 이제 전환하는, 리눅스라고 얘기하긴 하지만 실제로는 비-, 브이엠 기반이 될 수 있겠습니다. 브이엠 또는 컨테이너로의 전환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어떠한 모양으로 갖춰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어, 앞서 클라우드로 전환을 하면 비용 효율적이다 또는 agile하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어, 모든 경우에 그렇게 되지는 않고요. 어, 그런 구성이 가능하도록 서비스 아키텍처를 만들어야 됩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지만 microservice architecture 엠에스에이라고 하는 그런 구조로 개발을 했을 때 그 좀, 조금 더 유연하게 서비스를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서비스들을, 기존에 있던 모든 서비스들을 그렇게 컨테이너 기반으로 바꾸려고 하면 많은 비용과 전문가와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런 인력은 아시는 것처럼 시장에 많지 않고요. 저희 내부에도 사실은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러한 환경에서 저런 그 전환을 어떤 속도로 어떤 아키텍처를 결정을 해서 진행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내부적인 고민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인력 확보에 대해서는 예, 저희도 많은 고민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신기술 개발에 대한 부분도 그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그런 엠에스에이 아키텍처가 있다라고 할 경우 컨테이너에 대한 이해라든가 뭐 스프링 부트, 기존의 금융그룹에서 사용하던 대부분의 그 솔루션들은 그 상용 솔루션들이 되고요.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아무래도 자유롭게 확-, 확대 가능할 수, 가능한 그런 소프트웨어를 찾다 보니 오픈소스 기반으로 좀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 되다 보니 본인들이 잘 알고 있던 기존의 그 와스 솔루션 같은 곳에서 뭐 스프링 부트 같은 환경으로의 전환을 해, 해야 되는데요. 이런 기술 이전에 대해서 아무래도 조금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또한 그 망분리 요건에 의해서 저희가 개발을 할 때도 어려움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그런 오픈소스들의 경우에는 인터넷에 여러 가지 그 패키지들, 모듈들이 있게 되고, 개발을 하게 되면 그런 모듈들을 그 링크해서 결국은 바이너리를 만들어야 하는데, 아, 이런 부분들이 막 인터넷과 차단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 개발 환경에서 인터넷을 연동을 해서 데이터를 일부 가져온 다음에 그거를 그 내부에 유입시켜서 다시 등록하고 사용하는 이런 절차를 그 거쳐야 되는데, 개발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개발이라고 하는 건 한 번에 다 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반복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이런 패키지 문제로, 그 소스상의 문제가 아니라 패키지 의존성 문제로 인해서 다시 재반입, 반출입을 하다 보면 그런 프로세스상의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모되게 됩니다. 저희가 agile하게 하기 위해서 클라우드를 사용하자고 하는데 실제로 어떻게 보면은 병목이 될 수 있는 문제가 있고요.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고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IT compliance는 좀 망분리 규제를 포함해서 현재 감독 규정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씨에스피를 서, 그 어떤 프로젝트에서 사용한다라고 할 경우에 각 뭐 금융그룹도 은행도 있고 카드도 있고 할 텐데, 예를 들면은 은행에서 한번 어떤 씨에스피를 사용하겠습니다라고 하면 다 모든 사업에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각 사업마다 그 씨에스, 이 씨에스피를 쓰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안전성 평가를 하고 승인을 받는 이런 절차가 필요했습니다. 이 부분은 현재 개선되려고 하고 있고요. 하지만 현재까지 기존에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항상 그 사업을 할 때 좀 어려움이 있는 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agile 프로세스인데요. Agile 프로세스에 대해서는 지금 여기 장표에 있는 내용으로는 어, 클라우드 자원에 대한 auto scale in out이 어렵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떠한 그 자원을 저희가 서비스에 이용하려고 할 때 보안적인 측면의 그 설치라든가 승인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자동으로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auto scale in out이라고 하는 것은 트래픽 양이라든가 어떤 그 서비스 부하에 따라 가지고 서버량을 늘리거나 줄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예, 그러한 부분들이 자동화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는 게 한 가지 있고요. 여기 적지 않은 내용으로는 이제 프로세스적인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클라우드를 사용하면서 서비, 비즈니스적에서, 비즈니스적으로 필요할 때 즉시 환경을 꾸려서 필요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개발하고 서비스 런칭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으나, 실제로 이제 뭐 다른 기업들도 비슷한 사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기존의 업무 프로세스가 있을 겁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떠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그 타당성에 대한 검토를 해야 되고, 그 타당성 검토에는 그 비즈니스 요건이나 그 외에 그 인프라 규모들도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인프라 규모를 정의하려면 서비스를 개발할 때 아키텍처 모델을 선정을 해야 되고, 그 각각 개위별로 필요한 인프라 용량을 산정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상당히 시간이 필요한 거죠.
어, 이전에 제가 네이버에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네이버에서는 보통 개발 환경에서 그냥 바로 개발자들이 많으니까 그냥 적용하면 되거든요. 어떤 서버에서는 뭐라고, 어떤 서버에서는 뭐라고. 그건 롤 베이스로 정의하고 개발을 해보고 될 것 같으면 서비스 런칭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과정인데, 이제 아무래도 금융그룹에서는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조금 더 딱딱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고정된 프로세스를 따라야 하다 보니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프로세스적인 부분에서도 어, 제 입장에서는 좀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몇 가지는 좀 개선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이 그 앞서서 말씀드린 것들을 실제 적용한 것들인데요. 하나는 클라우드 활용 프로세스 개선. 저 부분은 그 저희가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환경에 있어서 예산을 다 사업별로 따야 되는 부분들을 클라우드 저희 부서에서 미리 좀 예산을 확보하고 필요한 사업에 대해서 먼저 사용해 볼 수 있게, 그래서 그 실제 그 클라우드 환경에서 사용을 해보면서 필요 인프라를 실제 산정하고 이후에 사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선 제공, 후 개발, 후 서비스 런칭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좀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통합 운영 체계를 통해서 서비스 전반의 모니터링을 저희가 관리함으로써 그 각 프로젝트별로 서비스 모니터링에 대한 비용을 사-, 그 추가로 들어야 하는 부분들을 좀 제거해 줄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 퍼블릭 샌드박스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가장 큰 어려움인 망분리 요건을 좀 해소하려고 하는 건데요. 퍼블릭 클라우드 환경에 개발자들이 그 개발 환경을 꾸미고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보안 장치를 좀 준비를 해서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고요. 어, 현재 이 부분은 그 몇 개 씨에스피 업체들의 환경을 만들어서 일부 서비스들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전환을 통해 케이비가 가고자 하는 목표는 그 아, agile한 환경, agile한 문화를 꾸미는 데 있어서 인프라적으로 밑받침이 되고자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digital translation에 대해서 저희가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게, 이 부분은 속도감과 그 agile한 환경 모두가 포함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이제 어, 공통의 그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들은 IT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요새 개발자 구하기가 어- 어렵고 개발 역량도 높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자체적인 개발 역량이 없으면 그 운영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아까 그 저희가 프로젝트 단위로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사업을 하게 되면 외주업체에게 일을 맡기고 그 외주업체가, 외주업체가 일정 기간의 개발 기간과 안정화 기간을 거친 다음에는 떠나게 되죠. 그 이후에 운영을 하게 되는데, 이 운영 인력들이 그러한 커다란 서비스들을 모두 운영할 만한 역량이 되거나 그렇지 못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전에는 이전 기술에 대해서는 잘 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가능했지만, 점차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다양하고 복잡하고 새로운 기술들이 나오면서 아무래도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지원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해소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 hands-on에서 그 저희 내부 인력들이 조금 더 업무 범위를 넓혀가고 깊이를 더 깊게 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클라우드, private cloud를 구축하고 public cloud를 지원하면서 가져가는 역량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하고자 하는 그 바탕 중에 하나는 어, 서비스를 신속하게 구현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것이고, 인프라의 활용은 유연해야 할 것이고, 이러한 클라우드 서비스의 어떤 개념적인 부분들을 결국은 저희가 제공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고요. 여기 많은 분들 계시지만 사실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해하고 계시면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저거는 이미 다 되어야 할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어떤 금융그룹의 여러 가지 사, 사양, 뭐 제한 등으로 인해 가지고 조금 늦어지는 부분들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어려운 부분들도 있었다고 이해해 주시고, 저희가 그런 부분들을 해결해 나가고 있다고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앞서 저희가 전환의 프로젝트들 몇 가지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떻게 보면 신규 프로젝트들의 경우에는 오히려 예측하기 어려운 클라우드, 클라, 어, 예측하기 어려운 인프라들을 클라우드 환경에 올려서 비용 효율적으로 쓰겠다라는 측면으로 이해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이제 앞으로는 기존의 은행의 어떠한 주요 서비스들도 클라우드 환경으로 올리는 그런 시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코어뱅킹 현대화 프로젝트라고 해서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건데요. 저희가 이러한 것들을 뭐 한 번에 모든 은행 업무를 모두 클라우드로 올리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일부 가능한 범위부터 조금씩 가능성을 보면서 클라우드 서비스로 이전하는 계획을 세우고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런 것들을 진행할 때도 원칙을 세우지 않으면 이게 배가 산으로 간다고 여러 가지 잘못된 의견들 때문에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주요 수행 원칙을 잡았는데, 하나는 클라우드 네이티브. 그 클라우드를 전환하는 방식이 몇 가지가 있어요. 기존에 있던 인프라 환경을 그대로 들어서 옮기는 lift and shift 또는 lift and shape라고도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유닉스 환경을 그냥 브이엠 환경, 오에스가 바뀌고 디비는 그대로 사용한다든가 뭐 이런 방향성이 있는데, 이렇게 옮길 경우에는 어, 클라우드 환경의 자유로운 환경을 이용하는 데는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어뱅킹 현대화 프로젝트에서 진행할 때는 그런 부분을 좀 배제하고 좀 어렵더라도 그 컨테이너 기반의 엠에스에이 환경으로 그 진행을 하는 것을 목표로 진-, 추진을 하고 있고요.
또한 그 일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agile한 환경, 그리고 각 그 인력들이 실제 개발에도 참여하는 데브옵스 환경을 만들자. 그러니까 산-, 단순히 그 인프라적인 부분이 아니라 그 조직과 일하는 모습의 변화를 꾸리, 그 변화를 꾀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것들을 추-, 추진하면서 저희 내부 기술 역량을 가져가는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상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은 마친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이전부터 클라우드를 좀 했던 사람으로서 이제 의견을 드리자면, 클라우드를 사용하게 된 배경에는 그 에이피아이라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인프라를 예를 들어서 클라우드 환경으로 제공을 하기 위해서는 각 클라우드 그 인프라들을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야 되고 제공을 하-, 해야 되고 그걸 개발을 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들이 물론 기반에는 가상화 기술도 있었겠습니다만 그 가상화된 요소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 해주는 에이피아이라고 하는 게 필요했었고요. 그런 부분들을 잘 제공을 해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까 코어뱅킹에 대한 말씀도 드렸습니다만, 저희가 저런 내부적인 개선을 시도하면서 케이비금융그룹 내에 전반적인 업무 변화를 시도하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그 에이피아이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 그 비용 효율적이고 또한 서비스의 복합성도 그 이룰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고, 저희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